오가. <laughs> 다 모였어. 엄마 일찍 왔지? 아. <laughs> 자다 일어났나? 엄마 가서 청소하고 나중에 올게. 응? 잠시 뭐 들고 온 거야. 어디 갔노? 오가. 옷돌. 엄마 갔다 올게. 아, 문 좀 열어놓으면 좋겠다. <laughs> 귀여워라. 귀요미들. 환기가 너무 안 되네. 귀요미들. 뭐하노? 귀여워라. 나중에 올게. 바우. 아야, 우리 바우가. 아야. 아, 우리 애기. 구이라. 나단. 너 뭐 하는데? 알았어. 안 돼요. 짜, 맵고. 바우 기미상궁 할 거야? 응? 엄마 걱정이 된다, 바우야. 응?
응. 이거는 이상한 국수네. 노란색.
Fully aware of the changes your body's going through, and that nasal stuffiness is very common during pregnancy.
이거 구포국수다.
But we got a crisis in this house. You've heard snoring, but I got these nasal strips. In the commercial, the old man's angry red sound waves turn the gym to blue. Like an old man? No! Like a dog then? A pig? What is it, Manny? I'm an old man, a dog, or a pig? Jane, help me out here. You've heard it.
찍고.
꼬마 김밥 맛있다.
그건 맛있다 여기. 국물 다 부었나 여기다.
응?
다 부었나? 국물.
아니, 남아있는데.
나는 요 조금만 붓고 각자 이렇게 하나씩 조금 부으려 했더만.
줄까?
아니 나 이걸로 붓지.
응, 줄게, 줄게.
적당히 남아있나?
응.
꽃배기로 먹어도 이거 둘이서 먹는다. 이 양이 많아가지고.
너무 많네. 육수가 맛있네.
멸치 육수일 거야 여기는.
응.
구포국수. 김밥이 종류가 하나씩 다 달라가지고.
이제?
어.
응, 멸치김밥이다.
그럼 김치.
꼭 그물을 먹어. 응? 맞다. 엄마 이거 물 좀 많은데 꼭 그물을 먹고. 희한하지? 참.
아, 미아가 저 위에 올라가 있구나.
옥돌이 못났다. 옥돌이한테 지금 시비 걸러 갔다가 미아 쳐다본다고.
응.
또 시비 건다. 옥돌이한테 시비 건다. 옥돌이 귀엽다. 알도 괴롭힌다. 이제 구야도 안 되겠고 이래 이제 옥돌이를 타겟으로 삼아. 옥돌이. 옥돌이 너무 귀엽다.
노랑이 먹는 거 나 처음 들은 것 같다.
옥돌이. 옥돌이 너무 귀엽다. 양아치. 이야가 나단이 갈고 지금. 오늘 데이먼 저쪽 방에 와가 있는 거라 지은이하고 막 청소하는데 그래가 혼자서 하악질하고 어르렁거리면서 돌아다니대.
절로 넘어갔어요? 예. 예. 예.
귀여워 죽겠더라.
할매 또 밥 놓쳤나? 아니?
어머.
누군데?
<laughs> 단풍이가 싫다고. 드세요.
네. 잠깐만요. 먼저 드세요. 요것만 좀 보고. 와, 내 배송비만 해도 한 몇십만 원 나올 것 같아요.
방해 안 돼. 방해 안 돼.
맞네.
재영이는 저 어서 섹시하게 누워있다. 왜 저런데? 밑에 대구 있다.
네.
아, 이렇게.
드세요.
난 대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그럼 아구찜 시키시지.
아구도 별로 안 좋아해. 콩나물만 잘 먹어요.
아, 내일 완전 빡센 하루가 되겠네. 진짜 내일 너무 빡센 하루가 될 거야. 이 집 뭐고 여기 길냥소는 암컷들이 전부 다 성깔이 좀 센 것 같다. 아? 고양이들. 입동이도 그렇고 초원이도 저 어제 이제 쳐다만 보고 있는데 있잖아요. 뺑글뺑글 하면서 으르렁거리더라니까요. 근처도 안 갔는데 그냥 여기서 입구에서 있잖아요. 그냥 빼꼼히 쳐다만 봤거든요. 한 바퀴 뺑 돌더만 으르렁거리대요. 아, 우리 바울 내일 검사 결과 진짜 아무 일 없기를 빌 뿐이다.
또 왔다, 준이.
그냥 그대로 놔둬도 되겠는데요. 잘 보이네. 그 또 들이대면 그냥 피하잖아요. 갔다. 만질라 하다가 만질라다 손이 저쪽으로 갔잖아요, 카메라. 그러니까 살 살 돌아서던데. 야, 눈치 완전 빠른 것 같아, 우리 춘이.
어, 촬영한다.
저 표정 봐. 아닌 척 고개 딱, 턱 딱 받치고 이래 냄새 맡는다. 아, 야, 진짜 웃긴다. 너무 귀엽다고 입춘이. 진짜 입춘이 같은 캐릭터 나오기 쉽지 않은데. <laughs> 바오 야도 진짜 한결같다. 네. 쫓아내지 않으면 계속 이래 딱 앉아갖고.